자, 선생님 유튜브 이름이 서강 마이 매스, 그지? 자, 지금 뭐 딴 사람들 다 좋아요, 구독 그러더라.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왜 하는 거야? 어쨌든 니네도 보면서 해주세요. 자, 십육 번. 왜 하는지는 모르고 그냥 다 따라하네. 자, 십육 번 미분 가능. x가 사로 간대. 사로, 사로, 사로. 어? 근데 분모가 제로가 되는데 값이 있네. 이럴 수가. 분모가 영이 되면 값이 없는데 있네. 라는 얘기는 위에도 여기 사를 넣었는데 영이 되니까 여기도 사를 집어넣으면 여기밖에 넣을 데가 없잖아. 에프 사 빼기 일이 영이 돼야 되네. 그럼 뭐야? 넘겨서 일이 에프 사라는 얘기네. 맞지? 그럼 여기다 갖다 다시 집어넣어봐. 그럼 뭐야? limit x가 사로 갈 때 x 빼기 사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사. 어, 일 대신에 일이 에프 사래잖아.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지. 얘가 뭐야? 항상 선생님이 이해를 도우려고 이렇게 해주잖아. x가 사로 간다고. 그러면 어, 지금 얘가 에프엑스인데 넣었을 때 얘가 에프 사고 얘가 에프엑스잖아. 음. 근데 x값 증가량분의 요게 이거에서 이걸 뺀 게 y값 증가량인데 얘가 일로 가면 여기서 순간 변화율, 여기서 순간 변화율, 얘가 f prime 사라고. 알겠니? 어? 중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졸지에 f prime 사가 되는 거야. 걔가 얼마라고? 좋네, 줬어. 와, 얘 기본이지. 응. 됐어? 답이 그러니까 얼마야? 그냥 f prime 사가 오라는 걸 얘기하는 거다. 알겠지? 자, 그 다음 함수가 이가 아닐 때랑 이일 때랑 나눠서 했는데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지금 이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얘가 극한값이 같고 그 다음 이일 때 값도 같고 그럼 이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나 얘나 똑같다는 얘기야. 이를 집어넣어봐. 분모가 영이 되는데 값이 있어야 되잖아. 그럼 얘도 이를 아 이거 인수분해 일단 되지. x 더하기 오 x 빼기 이 해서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니? 이는 안 된다고 그랬지만 이를 집어넣는 거야. 그 값이 똑같아야 된다고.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 칠이지. 그럼 얘도 칠이어야 된다고. 그러면 a는 얼마야? 와, 이런 쉬운 문제가 너무 쉽잖아.
그지? 이런 거 틀리면 안 돼. 실수로 해도 틀리면 안 돼. 어, 에프엑스가 이렇대. 어, 근데 여기에 뭐 이상한 게 붙어 있지만 미분한 거. 같은 함수의 형태를 미분해서 거기다가 이를 넣으래. 그럼 넣었으니까, 이를 넣었으니까 얘는 숫자라고. 얘가 숫자라고. 수, 수, 수. 야, 야, 수는 y는 삼. 이런 수는 미분하면 뭐가 되니? 영이지. 응. 그리고 뭐 y는 삼 엑스 이렇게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니? 일 차니까 앞에 계수만 남지. 마찬가지야. 얘도 미분하라 그랬으니까 미분하면 돼. 미분 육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얘는 숫자니까 일 차 미분하면 앞에 숫자만 남지. F prime 이 이것만 남는 거야. 됐지요? 여기다 뭐 집어넣어? 이, 이, 이 줬으니까 이를 넣어야지. 이. 그지? 뭔지 모르잖아. 이. 자, 그럼 F prime 이는 이 넣으니까 사, 육에 이십사, 이 넣으니까 사 빼기 F prime 이. 그럼 F prime 이는 넘기면 이 F prime 이는 이십, F prime 이는 십. 자, 이렇게 되지. F prime 이가 십이야. 어, 십, 십. 십이라고 줬네? 그럼 완성이 다 된 거잖아. 에프엑스가 이 엑스 삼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되냐? 그럼 이제 그 다음 이건 구하면 되지. 됐어? 그 다음 은근히 이런 걸 모르더라. 내가 이런 거 이름표 붙이라고 그랬지. 여기다 이름표를 이렇게 붙여. 에프엑스가 x의 십 제곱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일. 야, 근데 이 차로 나눠. 그럼 몫은 몇 차가 나오니? 팔 차인데 팔 차를 다 쓸 거 아니잖아. 몽땅 이렇게 큐엑스 이렇게 잡잖아. 이 안에 팔 차가 들어있다고. 근데 나머지는 뭐 뭔지는 모르지만 이 차로 나눌 때 나머지는 이 차보다는 작은 일 차인데 일 차라고 이렇게 쓰면 문제 못 푸는 거 알지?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어떻게 써야 돼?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문자로 놔서 일 차를 일 차 상수 이렇게 놔야 된다고. 물론 얘가 영이 될 수도 있고 얘가 영이 될 수도 있어. 그건 계산해 보면 아는 거지. 이렇게 놔야 된다고. 됐지요? 자, 그럼 지금 어, 나머지를 구하는 건데 모르는 문자가 두 개란 말이야. 그럼 조건도 두 개. 어, 누굴 넣어? 여기가 다 풀어서 할 수는 없으니까 일 넣어. 그럼 일, 일, 넣으면 제로, 일 넣으면 a 더하기 b 이렇게 되지. 더 이상 이거 갖고는 식이 안 만들어져. 없다고. 일밖에 넣을 게 없어. 그럼 어떻게? 얘랑 같은 식이니까 미분해도 같은 게 나오겠지. 그래서 십 엑스의 구제곱 십 엑스는 요거 미분하면 곱미분인데, 곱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냥 더하기 앞에 거 그냥 뒤에 거 미분. 그리고 이거 빼먹는 분들 계신다. 어, 빼먹으면 안 되지. 이렇게. 여기다 또 뭘 집어넣어? 일을 집어넣지. 일. 그지? 일. 음, 그럼 f prime 일은 얼마야? 이, 일, 일, 이십은 일 집어넣으면 제로, 제로, a. a가 이십이네? a가 이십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그지? 얘가 칠이야? 칠은 이십 더하기 b. 그럼 b는 마이너스 십삼이냐? 그럼 나머지는 그러면 ax 더하기 b를 써줘야 되니까 a가 뭐였어? 이십 엑스 마이너스 십삼. 뭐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십 번. 뭐 항상 나오는 거 있지, 그지? 애지간한 시험에서는 항상 나오는 거. 자, 지금 y가 일에 일을 집어넣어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일, 아, 이, 일 집어넣으면 빼기 일 더하기 일. 얼마야? 이잖아, 이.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육이 이 차함수 위의 점은 아니라는 거야. 이 차함수의 점이면 x값을 넣으면 똑같이 나와야지. 그러니까 일일 때 다른 값이야. 어, 일일 때 다른 값. 그러니까 도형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야. 자, 이렇게 만나는 점, 이게 접선이다. 음, 좀 삐뚤어 가기는 했지만 이 접선을 이렇게, 근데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지만 식에서 두 개면 두 개가 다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알아서 알파, F 알파, 그 다음 여기서 기울기는 미분한 거에다 알파를 넣은 거 이렇게 되겠지. 어, 그럼 미분을 해주셔야 되겠네. 얘를 미분하면 뭐야? 사 엑스 빼기 일. 어, 근데 알파일 때니까 집어넣으면 어, 사 알파 빼기 일 됐어. 음, 그래서 식을 만들어야지. 자, 한 점 알고 기울기. 어, 제발 이런 것 좀 까먹지 말아라. 어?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 기울기 직선방정식 어떻게 돼? y는 m x 마이너스 엑스 원 그 다음 더하기 와이 원. 통째로 그냥 외워라. 알았니? 어? 통째로 외워라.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돼. 자, 그래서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돼? y는 M이 뭐야? 사 알파 빼기. 선생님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게 가로가 되는데 니는 왜 이런 게 안 되지? 어? M 그 다음 x 마이너스 엑스원이 뭐야? 어, 이 점이잖아. 점. 응, 알파. 그 다음 더하기 와이원은 알파를 여기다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지. 그래서 집어넣어. 그럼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일. 됐습니까? 이걸 구하는 거야, 이걸. 지금 문제에서 이걸. 그런데 아직 미지수가 있잖아. 근데 이 그래프가 어느 점을 지나는 거야? 여기서 시작은 했지만 이 점을 지나는 거잖아. x값, y값이라고. 거기다 집어넣어. x가 일, y는 마이너스 육은 사 알파 마이너스 일, x가 일 빼기 알파, 그 다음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일 이렇게. 자, 그럼 계산하면 얼마니? 사 알파 더하기 알파 오 알파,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알파 제곱, 상수항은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계산은 너희가 알아서 빨리빨리. 자, 이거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이니까 넘겨서 이 알파 제곱, 그 다음 어, 사 알파 넘기면 마이너스 사 알파, 그 다음 없어지고 빼기 육은 제로. 어, 방정식이니까 나눠줘도 되지. 이로 나눠주고, 그럼 알파가 삼, 일 마이너스, 그래서 알파가 삼 또는 알파가 마이너스 일. 어, 이게 삼이고 저쪽에서 이렇게 만나는 게 마이너스 일인가 보다. 어, 이렇게 두 개 나와. 알겠지? 그럼 알파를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 다 쏙, 쏙, 쏙 다 집어넣어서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어, 이런 원 밖의 한 점 또는 도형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은 어, 되게 자주 나오는 거니까 연습을 잘 해라. 계산 틀리지 말고.